협동조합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협동조합은 뜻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함께 운영하고 얻은 소득을 함께 나누는 새로운 경제조직체를 말합니다. 2012년 협동조합 기본법 시행 이후 2019년 기준으로 설립된 전국의 협동조합 수는 19,000여 개, 한 달 평균 220개 넘는 협동조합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협동조합이 늘어나는 건 일자리 감소와 사회 양극화가 심해진 우리 사회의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기 때문인데요. 상생의 의미를 실현하는 협동조합과 원활한 운영을 지원하는 협동조합 플래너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름다운 산과 넉넉한 바다가 공존하는 전북 부안. 한국의 우유니 사막, 곰소 염전 앞에 자리한 이곳은 협동조합 플래너로 일하고 있는 김슬지 씨의 보금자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슬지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협동조합 플래너를 설명하려면 먼저 협동조합에 대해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현재 운영 중인 대표적인 협동조합인 생산자 협동조합을 예로 들면 생협은 생산자와 소비자 그리고 생협 매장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자는 생협을 통해 일정한 책정가로 안정적인 농산물 판매처를 확보하고 소비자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전한 먹거리를 구입합니다. 그리고 근로자는 생협에 공용돼 임금을 받고 일을 하는데요. 생협이라는 협동조합에서 생산과 소비 그리고 서비스 제공을 통해 발생한 이윤은 생협을 구성하는 조합원들에게 분배되는 시스템이 바로 협동조합입니다. 그리고 협동조합 플래너는 이런 협동조합들이 처음 만들 때 필요한 정보를 조합원들에게 전달하고 필요한 자원을 찾아보고 지원해줌으로써 협동조합이 탄탄하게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녀가 일하고 있는 위더스푸드 영농조합 역시 직접 농작물을 재배하는 생산자와 농산물 유통 판매를 담당하는 소상공인, 그리고 찐빵 기술을 전수받은 창업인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각 조합원들은 농산물을 안정적으로 생산 공급하고 이를 직접 제조 유통해 생산자에게는 판로를, 소비자에게는 믿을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